자, 저 오늘 우리 산에 올랐었을 때 저는 오늘
와, 이거 기회 진짜 얼마 없는 기회예요. 은지 언니의 노래를 듣는 이게.
꿈까지 봤을 때 뭐가 있을까요?
이게 그러니까.
꿈까지 봤을 때 뭐가 있을까요?
꿈에!
꿈에?
오케이.
진짜?
박정현 선배님의 꿈?
우와!
우와! <clears throat>
불러드릴게요.
대박! 나 학교 다닐 때 많이 불렀는데.
어머, 깜짝 놀랐잖아! 제가 이따 민망할 것 같거든요. 일단 한번 저희 코인 조인 노래방 산도녀 네 한번 가자!
아, 아. 네. 네. 간다.
난, 난 드럼이야.
바보같이 즐거워만 하는 날 보면 안쓰러운 미소로 이제 난 먼저 갈게 미안한 듯 얘기 안
혼자 심취했어.
아, 나 졸려.
해요. 나처럼 그대도 알고 있었군요. 그래도 고마워요. 이렇게라도 만나줘서 날 안아주네요. 작별 인사라면 나 웃어줄게요. 이렇게 보내기 싫은데 뒤돌아서네요. 떠나면 또다시 혼자 있겠네요.
떠나면 또다시
저 멀리 가네요. 나 이제 울게요.
올게요.
또다시 보내기 싫은데 보이지 않아요.
또다시.
야, 누굴 따라한 건지 모르겠어, 이쯤 되니까. 마지막, 마지막 선아 언니 어떤 노래를 할 것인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, 내가 그냥 내가.
와, 씨.
아예 안 돼!
아니야, 아니야.
언니!
아, 나는 그냥 양수경 선배님 아나? 혹시?
나 이제 부끄러워서 이제 안 뺄 거야, 이거.
오?
아나?
양수경 선배님?
아니, 너희 이 노래 알아?
가자.
아, 좀 부끄러운데. 나 지금 오랜만에.
아니야, 우리끼리 뭐가 부끄러워.
잘 어울렸는데?
이거야? 이거야?
어, 아니, 아니야. 저거 선 있는 거.
음, 아, 진짜 갑자기 노래방 기계가 있어가지고.
앞에 선 있는 거. 어. 앞으로 나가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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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돼?
스테이지.
켜야지.
아, 아, 아. 일단
왠지.
왠지 그대가
이거 들고 해야 돼?
내 곁에 올 것만 같아.
I feel like that.
음, 그대
Yeah, yeah, yeah.
떠나버린 걸
You leave me, you leave me, leave me.
내리는 빗물 같아요. 다 같이 촬영 감독님들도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
Like raindrop, yeah, yeah. 문득, 문득.
이 마음은 아파올 거야. 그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.
자, one more time!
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.
아, 재밌었다, 재밌었다.
아, 어?
아, 일 등이네.
코인 조리 노래방 선생님께서는
저 피곤한 사람 들어가서 자도
네.
더, 더 놀고 싶으신가요?
됩니까?
아, 지금 마이크가 손에서 안 떨어지는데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아니, 뭐 좀 같이 하자. 나 다만세 불러줘, 다만세.
또
아, 너무 좋아.
<laughs> 불러달라고.
어, <laughs> 나 너무 좋아, 이 노래.
듣고 싶은 거야. 이제 듣고 싶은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들어와.
다만세.
뭐 해줄게.
난 여기 저기서 혼자 춤추고 있을게.
오케이.
우리 소녀시대 선배님들?
응.
그러면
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.
오케이, 들어와.
언니 verse 해줘. 언니, 언니 나랑 같이 verse 하자.
뭐였지? 뭐였지?
몰라, 몰라.
내가 처음 불러도 돼?
그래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이걸로 오디션도 많이 보러 나갔었어.
뭐 막.
아.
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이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.
와우! 은지, 은지 불러줘.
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을 알 수 없는 미래와 별 바꾸지 않아. 포기할 수 없어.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.
발이다! 좋아.
좋아.
내 발이야?
상처
벌써? 야, 이게
다리 보행 좋아.
입은 한마디 실수 속에서 나는 필요 없어.
덜, 덜 아픈데? 아니야, 이러면 허리 다쳐. 세 글자 나.
다 춤춰 버린 이 시간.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.
댄스 브레이크 이선빈! 자, 댄스 브레이크 이선빈! 예! 야! 기가비니! 기가비니! 야, 허, 야, 허, 야, 야, 야.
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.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. 수많은 알 수 없는 함께하는 거야. 다시 만난 우리의 이렇게 까만 밤 홀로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하게 감겨오네. 모든 나의 떨림 전할래 떨림 전할래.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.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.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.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. 다시 만난 우리의.
아, 선빈아, 진짜 너무 웃기다.
아, 나 여기 맞았어.
그러니까 괜찮아? 이 하나 없, 없는 것 같은데?
입술, 입술.
어, 입술이야?
야, 비나. 이 하나 없다.
오, 하나 빠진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진짜 귀엽게 생겼네. 아, 준비됐어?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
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. 자!
아들아! 집으로 도착하노라.
야, 여기서 불러.
아버지! 걱정을 하지 마세요.
자, 자, 자.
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.
자,
오늘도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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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
돌아라지고
이거 아니야? 근육 빵빵 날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날 슈퍼맨 멋지고 나 잘생겼다 매일매일 카리스마 스타 이즈가 장난 아니지.
아.
이젠 바다로 떠날 거예요.
자유롭게.
거미로 그물 쳐서 물고기 잡으러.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돌리기엔 내 상처가 너무 커.
됐나?
말게 다음번에 넌 누굴 사랑한다면 너 같은 사람 꼭 만나기를.
아.
마지막 Tears.
오케이. 어, 마지막으로 Tears 가시죠.
아, Tears 나, 너, 나 솔직히 우리 셋 다 하자.
다 같이 하자.
어.
사라라라라.
아, 정말 Tears 옛날에 노래방 가면 옆에 방 다 Tears야.
원래 끝에는 메들리여야 돼.
그러니까.
그럼. 자, 들어와.
아, 좋아.
자, 저부터 들어갑니다. 누구부터 하실래요?
내가.
오케이.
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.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. 넌 그렇게 날 놓아줄 수는 없겠니.
야, 야, 선배지.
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.
잊어, 잊어.
그런 모습 쉽진 않겠지만 아직 나에게 왜 이렇게 빨라. 난 너를 알아 마음이 아파.
One, two, three. 어. 차라리 나를 미워해.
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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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해.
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.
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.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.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.
지는 마, 내 사랑을 너는 내 안에 있어. 깨지 않을 거야.
멋있어.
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.
<laughs> 예, 잘한다.
<laughs> 얘 소화 다 시키고 있어 지금. <laughs> 얘 소화 다 시키고 있어 지금. 자, 자.
재밌네.